쏟아지는 빗줄기 속에서 한 소녀의 절규가 묘지를 가득 채웠습니다. 언니, 나 또 상 탔어. 여덟 살 소녀가 차가운 묘비를 끌어안고 흐느꼈습니다. 꼬깃꼬깃한 상장이 빗물에 젖어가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고급 우산 아래 서 있던 H그룹 박준혁 회장 부부는 얼어붙었습니다. 죽은 딸과 똑같이 생긴 이 아이는 누구일까요? 한 소녀의 등장으로 시작된 오 년간의 비밀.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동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차가운 가을비가 묘역을 적시고 있었습니다. 박준혁 회장과 아내 한수연이 승용차에서 내렸습니다. 기사가 펼쳐준 우산 아래로 두 사람이 섰습니다. 오늘은 딸 박서연의 오죽이었습니다. 한수연이 백합 다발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박준혁이 아내의 어깨를 감싸며 걸었습니다. 벌써 오 년이네요. 그래. 딸을 잃은 후 그는 더 이상 예전의 그가 아니었습니다. 묘역 입구에서 딸의 무덤까지는 백 미터 정도였습니다. 오늘따라 그 길이 멀게 느껴졌습니다. 한수연이 걸음을 멈추고 손수건을 꺼냈습니다. 수연아, 괜찮아? 네, 괜찮아요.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전혀 괜찮지 않았습니다. 비는 점점 더 세차게 내렸습니다. 드디어 딸의 무덤이 보였습니다. 하얀 대리석 비석이 빗속에서 빛나고 있었습니다. 박서연. 한수연이 무릎을 꿇으려던 순간 그녀의 손에서 백합 다발이 떨어졌습니다. 어머. 박준혁이 급히 그녀를 부축했습니다. 한수연의 시선은 딸의 무덤 앞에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박준혁도 무덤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딸의 무덤 앞에 작은 소녀가 비석을 끌어안고 있었습니다. 여덟 살쯤 되어 보이는 소녀였습니다. 젖은 머리카락에서 빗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언니, 나 또 상 탔어. 소녀가 상장을 비석에 대며 흐느꼈습니다. 한수연이 얼어붙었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같은 눈매, 같은 입매. 죽은 딸 서연이와 너무 닮았습니다. 여보, 저 아이. 한수연이 떨리는 손으로 박준혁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인기척을 느낀 소녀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동자에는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누구세요? 소녀가 경계하며 상장을 품에 숨겼습니다. 한수연이 다가가려 했지만 박준혁이 아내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수연아, 안 돼. 너무 완벽하게 닮은 소녀. 왜 여기 있는 걸까요? 소녀가 다시 비석을 향했습니다. 언니, 나 다음 주에 또 올게. 한수연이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얘야, 너 여기 왜 온 거니? 소녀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박서연 언니 무덤이에요. 한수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서연이를 어떻게 하니? 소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슬픈 눈으로 한수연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소녀가 조용히 일어섰습니다. 저 이제 가야 돼요. 소녀가 비석을 쓰다듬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소녀가 인사하고 빗속으로 뛰어갔습니다. 잠깐. 한수연이 소리쳤지만 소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수연이 쫓아가려 했지만 박준혁이 팔을 붙잡았습니다. 놓아요. 진정해, 수연아. 소녀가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부부는 무덤 앞에 섰습니다. 비석 앞에는 소녀가 놓고 간 상장이 젖어 있었습니다. 박준혁이 조심스럽게 상장을 들었습니다. 전국 초등학생 백일장 대회 금상 마이너스 은빛 초등학교 이 학년 한지우. 한지우. 저 아이 이름이 한지우예요. 박준혁이 상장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서연이를 어떻게 하니? 한수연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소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슬픈 눈으로 한수연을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소녀가 조용히 일어섰습니다. 저 이제 가야 돼요. 소녀가 비석을 쓰다듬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소녀가 인사하고 빗속으로 뛰어갔습니다. 잠깐. 한수연이 소리쳤지만 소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수연이 쫓아가려 했지만 박준혁이 팔을 붙잡았습니다. 놓아요. 진정해, 수연아. 소녀가 시야에서 사라졌습니다. 부부는 무덤 앞에 섰습니다. 비석 앞에는 소녀가 놓고 간 상장이 젖어 있었습니다. 박준혁이 상장을 들었습니다. 전국 초등학생 백일장 대회 금상 마이너스 은빛 초등학교 이 학년 한지우. 한지우. 저 아이 이름이 한지우예요. 박준혁이 상장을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H그룹 본사 회장실이었습니다. 김비서가 서류철을 내밀었습니다.
회장님, 어제 그 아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름은 한지우, 나이는 여덟 살입니다. 보호자는 없습니다. 현재 해맑은 고아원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박준혁의 미간이 좁혀졌습니다. 고아원? 네. 하지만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 아이가 지난 삼 년간 매달 한 번씩 따님의 묘소를 찾아간 기록이 있습니다. 삼 년이라고? 네. 묘지 관리인에 따르면 항상 혼자 와서 한 시간 정도 머물다 간다고 합니다. 박준혁이 의자에 기댔습니다. 삼 년이라는 시간이 우연이라고 하기엔 너무 길었습니다. 그때 한수연이 들어왔습니다. 어젯밤 한숨도 못 잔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여보, 알아냈어요? 박준혁이 고개를 끄덕이며 서류를 건넸습니다. 고아원 아이래. 한수연이 서류를 읽었습니다. 근데 이상한 점이 있어. 그 아이가 삼 년 동안 한 달에 한 번씩 서연이 무덤을 찾아갔대. 한수연의 눈이 커졌습니다. 삼 년이나요? 왜죠? 그건 아직 모르겠어. 한수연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고아원에 가봐야겠어요. 알았어. 같이 가자. 그날 저녁 박준혁은 서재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책장에서 오래된 앨범을 꺼냈습니다. 페이지를 넘기다가 박준혁의 손이 멈췄습니다. 고등학생 때 딸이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교복을 입은 딸이 어린아이들과 함께 웃고 있는 사진. 배경에 보이는 간판. 해맑은 고아원. 박준혁의 심장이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게... 그는 급히 다른 사진들을 찾아봤습니다. 여러 장에서 딸이 같은 고아원에서 봉사활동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박준혁이 떨리는 손으로 휴대전화를 들었습니다. 김비서, 확인해봐. 서연이가 해맑은 고아원에서 봉사활동을 했는지. 잠시 후 전화가 왔습니다. 회장님, 확인했습니다. 따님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돌아가시기 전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그 고아원에서 봉사활동을 하셨습니다. 박준혁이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한지우와 딸 서연이는 고아원에서 만났던 것입니다. 다음 날 오후 박준혁과 한수연은 해맑은 고아원을 찾았습니다. 낡은 건물 앞에 고급 승용차가 멈췄습니다. 여기가 맞아요? 그렇다고 하네. 박준혁이 철문을 열었습니다. 마당에서는 아이들이 놀고 있었습니다. 정미숙 원장이 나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H그룹 박준혁입니다. 잠깐 여쭤볼 게 있습니다.
혹시 한지우라는 아이가 여기 있나요? 한수연이 급하게 물었습니다. 아, 지우 말씀이시군요. 네, 저희 고아원 아이입니다. 지금 아이를 볼 수 있을까요? 아이들이 마침 학교에서 돌아올 시간이에요. 정미숙이 부부를 응접실로 안내했습니다. 원장님, 지우가 제 딸과 친했나요? 제 딸이 박서연인데. 정미숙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아, 서연이 언니. 그럼 회장님 따님이셨군요. 정미숙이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서연이가 고등학교 때부터 거의 매주 왔었지요. 특히 지우를 친동생처럼 돌봐줬어요. 지우는 태어나자마자 여기 맡겨진 아이예요. 몸이 약해서 자주 아팠는데 서연이가 정말 잘 챙겨줬죠. 밖에서 아이들 소리가 들렸습니다. 잠깐만요. 지우를 불러올게요. 잠시 후 한지우가 들어왔습니다. 지우는 박준혁 부부를 알아보고 눈이 커졌습니다. 아저씨, 아줌마. 한수연이 벌떡 일어나 지우에게 다가갔습니다. 지우야, 우리 서연이 많이 보고 싶지? 지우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네, 정말 많이 보고 싶어요. 한수연이 지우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지우야, 앞으로 우리가 자주 만나면 안 될까? 서연이가 그렇게 아꼈던 내가 우리도 보고 싶구나. 지우가 한수연의 품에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정말요? 정말 저를 보러 와주실 거예요? 그럼 우리 자주 만나자. 박준혁도 다가와 지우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그날 오후 부부는 지우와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우가 서연이와 함께 찍은 사진들을 보여주고 서연이와의 추억을 이야기했습니다. 언니가 저한테 공부도 가르쳐주고 책도 읽어주고 노래도 불러줬어요. 언니 덕분에 제가 상도 탈 수 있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한수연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지우를 자주 만나요. 서연이가 남긴 소중한 인연이잖아요. 그래야지. 우리 딸이 그렇게 아꼈던 아이니까. 하지만 두 사람은 아직 몰랐습니다. 지우와 서연이의 관계가 단순한 봉사자와 고아의 관계가 아니라는 것을, 그 안에 훨씬 더 깊고 가슴 아픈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그날 이후 박준혁 부부는 일주일에 두세 번씩 고아원을 찾았습니다. 지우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어느 주말 박준혁 부부는 지우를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처음으로 큰 저택에 온 지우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와, 정말 궁전 같아요. 한수연이 지우의 손을 잡고 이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지우야, 여기가 서연이 방이야. 한번 볼래? 방문이 열리자 시간이 멈춘 듯한 공간이 나타났습니다. 지우가 천천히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언니가 여기서 공부했구나. 그때였습니다. 책장에서 오래된 공책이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한수연이 공책을 들었습니다. 표지에는 일기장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건 서연이 일기장이네. 한수연이 펼쳤습니다. 중간쯤 넘어가자 내용이 달라졌습니다. 오늘 병원에서 검사 결과를 들었다. 시간이 별로 없다는 것을. 한수연의 손이 떨렸습니다. 부모님께는 말씀드리지 못했다. 걱정하실 것 같아서. 한수연이 다음 장을 넘겼습니다. 오늘 고아원에서 지우를 만났다. 다섯 살밖에 안 된 작은 아이가 혼자 구석에서 울고 있었다. 아프다고 했다. 지우를 안아주었더니 내 품에서 잠이 들었다. 내가 이 아이를 위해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 한수연이 숨을 크게 들이켰습니다. 의사 선생님께 물어봤다. 내가 죽은 후에 장기를 기증할 수 있느냐고. 한수연의 입에서 작은 신음이 났습니다. 지우는 심장이 약하다. 선천적인 심장 질환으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한다. 하지만 이식 수술을 받으면 살 수 있다고. 나는 결정했다. 내 심장을 지우에게 주기로. 한수연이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이게, 이게 무슨. 박준혁이 급히 달려와 일기장을 읽었습니다. 페이지를 넘길수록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였습니다. 내일 수술을 받는다. 무섭지만 후회는 없다. 지우가 내 심장으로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 부모님께 이 일기장을 보실 날이 올까요? 만약 보신다면 부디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지우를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지우야, 언니의 심장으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아. 박준혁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한수연은 지우를 꼭 안고 흐느꼈습니다. 지우야, 우리 서연이가, 우리 딸이 내게. 지우도 이제 알았습니다. 작은 손으로 가슴을 짚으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언니가 여기 있어요. 언니 심장이 여기서 뛰고 있어요. 그 순간 세 사람은 서로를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오 년 만에 밝혀진 진실 앞에서 그날 밤 박준혁과 한수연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서재에 마주 앉은 두 사람은 말없이 서연이의 일기장을 다시 읽었습니다. 우리 딸이 혼자 이 모든 걸 견뎠다니. 한수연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우 말이야. 박준혁이 입을 열었습니다. 서연이가 자기 목숨을 걸고 살린 아이잖아. 우리가 책임져야 하지 않을까? 한수연의 눈이 커졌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지우를 우리 딸로 삼고 싶어. 입양하고 싶어. 한수연이 남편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저도 그 생각했어요. 하지만 지우가 원할까요? 천천히 지우의 마음을 알아봐야겠지. 다음 날 두 사람은 정미숙 원장과 먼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원장님, 저희가 지우를 입양하고 싶습니다. 정미숙이 환한 미소를 띄었습니다. 정말이세요? 지우에게는 정말 큰 축복이네요. 그날 오후 박준혁 부부는 지우와 함께 공원을 산책했습니다. 벤치에 나란히 앉아 가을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지우야. 한수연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지우는 앞으로 어떻게 살고 싶니? 저요, 언니처럼 되고 싶어요. 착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한수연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박준혁이 지우 옆으로 다가앉으며 말했습니다. 지우야, 우리랑 같이 살면 어떨까? 우리 가족이 되는 거야. 지우의 눈이 커졌습니다. 가, 가족이요? 그래. 우리 딸이 되어줄래? 한수연이 지우의 손을 잡았습니다. 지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저, 저 같은 애를요? 정말요? 그럼 너는 우리 서연이가 목숨을 걸고 지켜준 소중한 아이잖아. 지우가 두 손으로 얼굴을 가렸습니다. 한참을 울던 지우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정말 저를 안 버리실 거예요? 한수연이 지우의 뺨을 닦아주며 말했습니다. 약속할게. 절대로 너를 혼자 두지 않을 거야. 박준혁도 새끼손가락을 내밀었습니다. 약속? 지우가 작은 새끼손가락을 걸었습니다. 약속? 한 달 후 입양 절차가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지우는 박지우라는 새 이름을 얻었습니다. 지우를 데리고 집으로 가는 차 안에서 한수연이 말했습니다. 지우야, 이제 내 방을 꾸며줘야겠다. 제 방이요? 지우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럼 내가 좋아하는 대로 다 꾸며줄게. 박준혁이 백미러로 지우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우리 이제 진짜 가족이야. 지우가 창밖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언니 고마워. 언니 덕분에 저 이렇게 행복해. 지우가 박씨 집안의 딸이 된 지 석 달이 지났습니다. 집안 곳곳에 지우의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어느 주말 오후 한수연은 서연이 방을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엄마, 제가 도와줄게요. 지우가 옆에서 거들었습니다. 고마워, 우리 딸. 두 사람은 서연이의 옷장을 열었습니다. 옷장 깊숙한 곳에서 낡은 상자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지? 한수연이 상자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여러 봉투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엄마에게, 아빠에게, 그리고 지우에게. 한수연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건 서연이가 쓴 편지인가 봐. 한수연이 엄마에게라고 적힌 봉투를 열었습니다. 엄마, 이 편지를 읽고 계시다면 저는 이미 이 세상에 없겠죠. 한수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미안해요, 엄마. 제가 아프다는 걸 말씀드리지 못해서. 엄마, 지우를 만나주세요. 제가 살리고 싶었던 아이예요. 지우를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한수연이 편지를 접고 지우에게라고 적힌 봉투를 들었습니다. 지우야, 이건 내 편지야. 지우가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받았습니다. 지우가 소리내어 읽었습니다. 지우야, 안녕. 언니가 이 편지를 쓰는 지금 너는 아마 다섯 살이겠구나. 언니는 곧 떠나야 해. 하지만 슬퍼하지 마. 언니는 행복해. 언니의 심장으로 오래오래 살아줘. 건강하게, 행복하게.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언니가 보고 싶으면 무덤에 와줘. 한 가지 더 부탁이 있어. 훗날 우리 엄마 아빠를 만나게 되면 그분들을 사랑해줘. 지우야, 언니는 항상 내 곁에 있어. 내 심장 속에서 함께 뛰고 있잖아. 사랑해, 우리 지우. 편지가 끝났습니다. 한수연이 지우를 꼭 껴안았습니다. 서연이가 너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이제 알겠어. 지우가 한수연의 품에서 울었습니다. 언니, 약속 지킬게. 엄마 아빠 잘 모실게. 그때 박준혁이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한수연이 아빠에게라고 적힌 편지를 건넸습니다. 박준혁이 편지를 펼쳤습니다. 아빠, 저는 아빠의 딸로 태어나서 정말 행복했어요. 미안해요, 아빠. 제 병을 숨겨서. 아빠, 지우를 부탁해요. 지우에게 따뜻한 아빠가 되어주세요. 아빠 사랑해요. 박준혁이 주저앉았습니다. 세 식구는 서연이의 방에서 한참 동안 울었습니다.
서연이가 남긴 마지막 사랑을 확인하며 일 년이 흘렀습니다. 다시 가을이 찾아왔고 서연이의 기일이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세 식구가 함께 묘지를 찾았습니다. 지우는 손에 또 하나의 상장을 들고 있었습니다. 전국 백일장 대회 대상이었습니다. 엄마, 언니가 좋아하실까요? 그럼 당연하지. 묘지에 도착하자 서연이의 비석이 보였습니다. 세 사람은 비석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박준혁이 꽃다발을 내려놓았습니다. 서연아, 아빠 왔다. 한수연이 비석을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서연아, 우리 잘 지내고 있어. 내 덕분에 가족이 생겼어. 지우가 상장을 비석 앞에 놓았습니다. 언니, 나 또 상 탔어. 이번엔 대상이야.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마치 서연이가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박준혁이 품에서 편지를 꺼냈습니다. 서연아, 아빠가 너한테 쓴 편지야. 미안하다. 내가 살아있을 때 제대로 봐주지 못해서. 하지만 너 덕분에 아빠는 이제 진짜 아버지가 되는 법을 배웠어. 한수연도 편지를 꺼냈습니다. 서연아, 엄마도 할 말이 있어. 너를 잃었을 때 엄마는 세상이 끝난 줄 알았어. 하지만 지우를 만나고 내가 남긴 사랑을 알게 되면서 엄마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어. 서연아, 고맙다. 지우도 편지를 꺼냈습니다. 언니, 지우야. 일 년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 엄마 아빠랑 살면서 난 정말 행복해. 언니가 나한테 준 심장으로 나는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어. 언니 약속 지키고 있지? 언니 보고 싶어. 하지만 슬프지 않아. 언니가 여기 있잖아. 지우가 가슴을 짚었습니다. 언니 사랑해. 그리고 고마워. 세 사람은 한참 동안 무덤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해가 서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이제 가볼까? 세 사람이 묘지를 떠나려는 순간이었습니다. 지우가 갑자기 뒤를 돌아봤습니다. 엄마, 저기. 비석 옆 풀숲에서 작은 꽃 한 송이가 피어 있었습니다. 가을에 피는 꽃이 아니었습니다. 서연이가 보낸 신호 같아. 세 사람은 마지막으로 비석을 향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손을 맞잡고 묘지를 떠났습니다. 차 안에서 집으로 돌아가는 길 지우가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 나 나중에 커서 의사가 되고 싶어. 의사? 응. 언니처럼 아픈 사람들을 살리고 싶어. 그래, 우리 딸. 엄마 아빠가 응원할게. 지우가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언니, 내가 언니의 꿈을 이어갈게.
약속해. 하늘에서 서연이가 미소 지으며 대답하는 것 같았습니다. 고마워, 지우야. 집으로 향하는 차 안은 따뜻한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박준혁 부부는 딸을 잃었지만 딸이 남긴 사랑으로 새로운 딸을 얻었습니다. 지우는 가족을 잃었지만 언니의 희생으로 새로운 가족을 얻었습니다. 사랑은 죽지 않습니다. 사랑은 형태를 바꿔 계속 이어집니다. 서연이의 사랑이 그랬던 것처럼.